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이십오 년 두 번째 목표 도전 사십 일차입니다. 소비 다이어트 사십 일째 잘하고 있습니다. 욕망적 소비 여기까지 거 항상 절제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검소하다고 하더라고요. 책을 읽다 보니 저는 그 검소함이란 뜻을 지출을 억제하고 통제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물론 돈을 버는 게 우선이겠죠. 다만 돈을 많이 벌게 된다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저는 우선 지출을 줄여보기로 했기에 소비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늘은 아주 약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운동을 하러 나오기가 정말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몸이 피곤하다는 이유도 있었고 날씨도 비가 오다 보니까 정말 쉽지 않았는데 정말 다행히도 겨우겨우 멱살 잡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오늘은 제겐 좀 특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삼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 삼백 일째 아주 굉장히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왔네요. 제 자신이 엄청나게 뿌듯하고 정말 잘했다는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만큼 정직하게 미루지 않고 꾸준히 잘 해왔기 때문이죠. 미루면 안 됩니다. 미루면 내일 하겠지 란 그런 안일한 마음이 결국엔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무언가 하나 목표를 썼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룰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속 더 고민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고민 후에 실행을 하는 것이겠죠. 실행도 하다 보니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이제는 하기 싫은 마음도 아주 잠시 한때의 마음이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그 잠시의 찰나만 어떻게든 합리화되지 않는다면 저는 그날의 목표도 달성할 수 있는 것이겠죠. 목표는 정말 서서히 쌓이는 것 같습니다. 아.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역시 운동을 하실 분들은 다 하고 계시네요. 비가 온다는 핑계는 정말 쉬운 핑계입니다.
앞가림을 못할 정도의 비가 아니라면 우산을 쓰고 나와서라도 영 안되면 걷다시피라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깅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역시 운동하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기분 좋을 때 외쳐줘야겠습니다. 그 이름하여 용기 선언문 나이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외쳐보겠습니다. 그렇지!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 나이스! 기분 좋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 선언문 칠십일 일차입니다. 새해 일월 일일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용기 선언문을 잘 외치고 있습니다. 나이스! 용기 선언문을 외치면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용기가 듬뿍 솟아, 솟아납니다. 자신감이 듬뿍 솟아납니다. 나이스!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용기 선언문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 위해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세 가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지방 십팔 킬로그램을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선언을 외치는 이유는 대단한 건 없습니다. 이십오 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음속이나 머릿속 고이 접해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당장 지체 없이 연락주세요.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 있다면 무조건 잘 될 테니까요. 나이스! 맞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실행은 저와 함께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나이스. 유튜브 배울뜨겠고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어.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이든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맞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문 밖으로 뛰쳐나와 운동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스트레스가 날아가 버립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신감이 듬뿍 솟아오릅니다. 대한민국 모두 모두에게 자신감이 듬뿍 솟아오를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꼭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화이팅 하다 보면 무조건 잘 될 테니까요. 그래서 기분 좋다. 그렇지. 즐거운 마음으로 화이팅. 그래서.